여기는 포천시 마홀 수영장이에요. 마홀 수영장은 신북면 신평로 16번길 207에 있어요. 수영장 옆에는 주차장도 있어요. 마홀 수영장에 오시면 이렇게 줄을 서서 번호표를 받지요. 왼쪽은 목욕탕 언제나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오른쪽은 수영장 들어가는 입구예요. 수영장 들어가기 전에 옷장과 샤워실이에요. 수영장에 들어서니 와우! 아쿠아로빅을 하고 계시는군요.
옆에서만 봐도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옷에 흠뻑 땀이 젖으셨나요?
아, 네, 젖었습니다.
그럼 하나 여쭤볼게요. 지금 인원이 몇 명이나 되세요?
아, 저희가 정원은 90분이 넘으신데 오시는 분들은 60에서 70분 내외입니다.
오, 그래요.
네.
여기가 수영장인데 우리가 수영을 하지 않고 이 아쿠아로빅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 수영하지 않고 아쿠아로빅하고의 그 차이점은 뭘까요?
아, 일단 수영은 기술적인 면이 있죠.
네네.
그래서 생명수단이에요.
어,
그런데 아쿠아로빅은 조금 재미가 있죠.
어,
그런데 재활 운동이에요. 그래서 각 관절도 튼튼해지고 근육도 생깁니다.
아. 네, 한 시간 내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쿠아로빅을 하시니까 뭐가 좋아요?
우선 혈액순환이 잘 되고 그다음에 근육도 다른 운동하는 것보다 근육 생기는 게 이렇게 부드럽게 잘 생기는 것 같고
네. 음, 네. 어. 제가
제가 옆에서 보니까 스트레스가 팍팍 풀릴 것 같은데요.
최고로 잘 풀리고.
어.
포천시 마홀 수영장에는 장애우들을 위한 준비도 항상 하고 계세요. 장애우들의 샤워실도 준비되어 있어요. 65세 이상 어르신 기본 요금의 50%예요. 마홀 수영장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버스 정류장도 앞에 설치되어 있어요. 건강을 오래 유지하고 싶다면 마홀 수영장으로 오세요.